아카가 기케. 어, 우린, 우린 아카 아니야. 짜잔, 도쿄. 오늘의 오오티디.
그냥 출근.
짜잔, 커플룩. 오늘의 오오티디. 사카모토 레이즈. 그리고 새로 산 지유 신발. 그냥 신발. 새로 산 지유 바지. 오늘은 이쪽으로 갈 거예요.
왜요?
오늘은 다이몬역에서 출발할 거기 때문이에요.
왜요?
네. 그럼, 그럼 왜 갖고 온 거야?
뛰어가는데?
왜 갖고 온 거야?
왔나봐. 찔래 우리도?
아니, 천천히 가자. <laughs> 도쿄역 가는 거 까먹고서 이상한 데 가고 있었음. 오늘부터 나오는 마스카토 프라푸치노.
오늘부터야?
응, 구 일부터. 이따 먹어야지. 어, 여긴 별거 아니야, 스타벅스.
뭐야, 여긴지 어떻게 알아?
어, 그렇게 같이 생겼어. 아니,
어, 어디 있나? 여기 도쿄역 안에 있는 거야?
몰라.
벌써 그렇게까지 왔어?
나가볼까?
응.
그럼 여기슨, 여기슨 어디지?
한참 모르는 것 같은데. 음.
여기슨 말이지.
레벨 좀.
여기슨 어디지?
음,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음, 그럼 이쪽이구만. 어, 비.
미로야, 미로.
비, 비포 가자, 비포. 어, 비포는 없네.
이거 말고 에프포.
에프포? 근데 여기도 다 마루노우치 출구야. 이게 무슨 계단을 올라가자마자 올라가는 이런 비효율적인 공간을 만들어놨지?
응.
내가 고른 비 뺐지?
팔찌 아니야, 키링이야, 이거.
키링.
어.
키링이라고?
벌써 색깔이 아닌 거야.
응.
아! 일단 아니잖아. 아, 진짜 장난하냐고.
나한테 그래.
아니, 어, 또 나오는 게 말이 돼. 어. 어.
응.
어, 버릴래, 쓰레기통에. 어, 진짜 그냥 공중분해됐을 뿐이.
나 가차니까.
아니, 그래도 세 개 뽑았는데 세 개가 똑같이 나와, 열두 개 중에.
근데 다 쓰레기. 더 뽑아볼까? 자랑 한번 해주시죠. 나구모 바스데 전 상품 가격은 천원 십구만 원.
환불할 거야. <laughs>
왜? 다 사놓고?
다섯 개 샀어, 다섯 개.
얘만 세 개 나와가지고. 근데 세 개 다 내가 골랐기 때문에 두 개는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제일 인기 없는 거. 첫 번째 거도 가연이가 골랐었어? 이번에 변명 못하겠네. 내가 다 골.
아니야, 진짜. 사카모토야.
그래도 걔가 아니라 다행이네. 걔였으면 로또 사러 갔어야 됐다.
걔 여기서 더 나오면, 걔 여기서 더 나오면 진짜.
인기 캐릭터긴 한데. 되게.
신상품 없어, 신상품?
신상품. 어, 팝콘인가 봐.
과자야?
이거 샀잖아, 이거.
음.
근데 이거 벗겨질까봐 못 쓰겠어.
<laughs>
음. 지금 나구모 세트, birthday 세트 생각보다 비싸고 가차는 안 뜨고 그래서 지금 우울, 우울 모드. 우울. 맛이 바뀌는 카이츄.
뭐가 바뀌어?
음.
먹다가 맛이 바뀐다고?
음. 어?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메론 맛이잖아. 어, 메론이 유명하지 않을까? 홋카이도 라는데. 사과 맛 있었으면 더 사고 싶다. 맛있어.
어, 여기 사람 여기 있네? 사과 아닌데? 딸기. 아, 그때는 천원이었는데 여기 팔백칠십 원이네. 그때가 어디야? 면세점.
귀여운 판다. 하나만 더 사볼까? 하나씩? 나도 갖고 싶으니까 나도 하나 뽑고 자기 두 개 나 하나 살까?
두 개. 두 개 사자, 두 개. 그래.
그래, 가보자고. 그럼 여기에 내가 똑같은 걸 두 개를 뽑았잖아. 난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하나씩 했거든?
응.
그럼 열두 개, 열두 개가 이렇게 지금 합쳐져 있다는 뜻일 거야.
응.
어때? 나의 그게. 아이코, 아이코, 아이코. <laughs> 성격이 급해졌어.
어.
어, 지금 짜증나, 짜증나. 어, 안 그래도 짜증나 죽겠는데. 어, 자꾸 떨어졌어. 어, 완전 짜증났어, 짜증났어. 하나 앞에서 하나 골라야지. 응. 각자 계산하시죠.
지금 이게.
아, 진짜.
<laughs> 킥박스 켜가지고. 네 개째, 네 개째. 이것도 나오면은 진짜 이거 운명이야. <laughs> 어, 나 죽일 때 쳐다봤어. 어, 불쌍해, 불쌍해. 아, 던지 버리지 마! 나 줘! <laughs> 아, 왜 버리냐고, 자꾸.
맞아.
<laughs> 아, 왜 버려?
왜?
주인공이 남자라 그런가? 밥이 개 많아. 이게 천이백 엔이라니. 딴 거 먹을 거야. 기분 좀 풀어진 찬우리. 밥 다 먹을 때까지 기분 안 좋아가지고 우울우울 하면서 그냥 궁시렁 궁시렁 하다가
오.
잘 먹었습니다. 하지만 찬우리는 바로 깨먹었다.
유루캠프. 아니, 우리가 미리 보고 온 거는 하나도 없네. 지가 미리 사이트에서 보고 온 거는. 아래야.
젤다 좀 귀엽다.
그니까 이거 삼백 엔밖에 안 하는데? 퀄리티 좋다잉.
링크 에이비 가지고.
얘는 꽝이 별로 없어.
어! 마지막이었어.
아, 디오인 거 같은데? 디오네.
<laughs> 지호가 걔 아니야?
얘가 코노 디오다.
일기에서부터 하는 거 아니야?
레로레로는 다른 애야.
아, 그래?
얘는 주인 이기 이기.
크련이랑 스타레코도 나왔잖아?
이거 보니까 사천팔백이십 원이지.
원래 있었나? 걔, 걔 귀여워. 와, 프리렌은 솔드 아웃이야.
였지?
얘는, 얘는 이런 거 있어, 자세.
마부모 찾아본다.
아, 얘도, 얘 너무 귀엽다.
음, 매직코드.
어, 얘 너무 귀엽다.
소소.
음.
오천 원인데.
오천오백 원.
살짝 맛없으면 히도이 가모.
사천오백 원. 개 조그마. 이게 뭐야? 한주 먹거리.
맛없으면 고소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같이 했지롱. 짜란.
컵이 대빵.
컵이 두 개지롱.
귀엽긴 해.
응. 덥지롱.
아,
애니메이. 본점.
아, 뜨거워.
아, 쯔. 뭐야, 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어, 개 뜨거워. 미친 거 아니야? 어.
<laughs> 보는 사람들한테 눈뽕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뜨거워. 어, 갑자기 확 더워졌어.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말이 안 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어우, 버스 열 개, 어우.
빨리, 빨리 와. 아, 아. めちゃくちゃ遠い、遠い、遠い、 めちゃくちゃ遠い。
뭐가 멀다는 거야? 보보보 좀 귀엽다.
遠い、遠い、めちゃくちゃ遠い、遠い、遠い、めちゃくちゃ遠い、遠い。
아, 너무 따로따로잖아.
이거 너무.
아, 짜증나. 이러면 그냥 올클 하는 수밖에 없잖아.
하는 거 왜 이렇게 그래도. 응, 아.
음, 이게 뭐야? 이거 도쿄돔. 도쿄돔 시티 어쩌고.
아니, 사진 안 이쁘다.
근데 롤러코스터. 이게 뭐지? 점프쇼프. 별로 안 큰데? 아닌가? 내가 생각한 게 너무 광범위한 거였나?
이제 그냥 저기서 저기인데 이제 그나마 조금 더 큰 데라는 거 아닐까? 일단 스크린이 대빵 커.
그러게.
격세.
아키하바라에 왔어요. 슈슈슈 빨리 슈슈슈. 아, 너무.
어.
아, 살려줘. 쉬고 싶어. 아, 여기 어디 나도 누구? 어, 들어가, 들어가.
아니면 쇼핑몰 다른 카페 갈래?
아, 아니, 안 들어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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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저거 어, 이치만 굳이?
여기 이치반 크지?
볼까?
아니, 일단은 들어갈 거야. 아, 들어가는데 자리 없으면 보러 가지.
이게 라디오 회관 아니야 근데?
라디오 저 옆에 건물. 아, 아, 마스카토 프라푸치노.
어, 여기구나.
제발, 응, 제발, 제발. 흔들리네, 책상이. <laughs> 신상, 어, 마스카토 프라푸치노.
그란도. 아, 설마. 아, 진짜.
오! <laughs> 진짜 딱 열두 개 뽑아서 하나 나오네. 어.
어때? 내가 심상치 않다고 했지? <laughs>
고마워. 어. 이긴 병신이 됐어.
아, 내가 뽑았다.
이긴 병신이 됐어. 차라리 한 박스 샀으면 오사락이나 다른 인기 있는 애들 얻을 수 있었는데.
재밌었잖아. 어, 이거 다시 한번 해볼까? <laughs> 아, 이거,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많이 뽑았어.
이거랑. 라디오 회관, 라지오 카이칸.
짠존째?
얘는 젠존제야?
누구야?
아, 에펙인데? 가슴 크다.
에이펙스에 저런 게 있지 않았어?
헉, 얘 가슴 더 크다. 십육만 오천 원. 백육십만 원.
<laughs> 저거 그거다.
이것도 십삼만 원. 이야, 풀미 진짜 대박 아니, 대박이다.
왜 조국지?
와, 이거 카드.
어? 메이드 카페. 이게 다 보인다.
<laughs> 내가 일본에 있었으면
알기만 한 사람이 대빵 맞네.
나, 나, 그러니까 나 일본에서는 내가 큰 편이라니까?
캐논 이거 평균 캐논.
큰 편이야. 카츠동, 카츠카레. 가자.
바라바라바라비롱 저게 제일 기억나.
왜?
일본 여행에.
일종역 그거라서 그런.
난 저걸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아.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뭔데?
길거리 버스킹 아니야?
아이돌 아니야, 아니, 아이돌.
뭐야?
뭔데, 뭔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어?
그러니까.
안아달라는 거야?
여러 명이야, 여러 명.
지하 아이돌 팬사인회 그런 거 아닐까?
근데 여섯 시부터 했어. 대단한데? 아, 여러 가지네. 여러 아이돌이래. 여기도 아이돌인가 봐.
여기 물어봐, 여기.
<laughs> 괜찮지 않았어? 죄송해요. 그거 막아놓진 않았잖아. <laughs>
왜? 이거
이트.
야, 다 알거든.
뭐가?
길?
아니, 길 말고. 뭐 찔려? <laughs>
아니거든?
길 때문에 찍는 거 아니거든?
다 안다며요.
거기야? 도쿄타워 이쁘다.
어, 오늘은 좀 이쁘다. 일부러 모른 척 한 거지?
아니?
솔직히 말해보세요, 이찬열 씨.
오, 저기 저기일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나왔나? 여기야 그럼?
일부러 그러는 거지?
그냥 얘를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그려놓은 거야? 약간 선이 중요하네, 언니. 이쁘긴 하네. 그렇구나. 이건 그냥 그렇고. 그리고 일 년 삼 개월 전에 못 샀던, 품절돼서 못 샀던 스티커.
야, 프리덤 뽑아줄게.
얍. 오, 제리해, 제리해. 근데 왜 S인데 제라고 읽어? 와, 다 같이 있는 거다, 다 같이 있는 거. 이거 스카이어다. 슈타르크랑 페른이랑.
스키야요.
아! <laughs>
<laughs> 연속으로 두 장 똑같냐?
아이.
음, 이거 좀 귀엽다. 고마요, 고마요, 고마요. 음, 귀엽다. 그래도 귀여운 거 하나 얻었네.
아, 그, 뭔가 좀 깐지 있다. 이거 좀 힙해.
언니가 힙하다는 단어도 알아?
당연하지. 어, 과자 흘렸어. 이거 내 침대에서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렇네. 먹을 거 다 먹어놓고.
안 서 그러면?
튀김을 한, 튀김을 하겠지. 어?
뭐야, 이 뒷구멍에 뭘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어, 피규어인 줄 알았네.
나도.
어쩐지.
설명을 안 했어.
나선환 어때?
나루토도 안 봤으면서.
나 좀 봤어, 그래도.
아, 귀엽다. 히로로 애기 때도 귀여운데.
짜란. 귀엽네. 화이트. 어머머. 삐졌대요, 삐졌대요. <laughs>
뭔데?
<laughs> 우리.
아이, 이걸 얼마 찍히지도 않잖아.
<laughs> 겨우 못 참고 마카오로 왔다. 피곤한 몸 이끌고 왔다. 나는 중.
그니까 M이랑 소랑 너무 나는데?
소.
맛있게 생겼는데?
나는 개심심. 파도 빼가지고. 이게 맛있는 거야. 짜잔.
짜잔.
가라아게, 가라아게 군렛도.
음, 이니오이.
뒤에 이쑤시개가 달려있다고.
음, 음,
<laughs>
역시.